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영은 크게는 하나님의 영과 사단 마귀 귀신이라고 하는 사마귀 영과 그 다음에 사람의 영이 있습니다. 이 영들은 모두가 다 사람에게 자기 생각을 불어넣어주고 자기 방법대로 사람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비물질의 세계에는 최고의 권위자요 통치자이신 우리 하나님의 영이 계시고, 그 산하에는 지금 말한 마귀, 사단, 귀신이라고 하는 이 영을 세상의 임금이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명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 속에는 사람의 영이 있고, 이 사람 속에는 사마귀의 통치를 받는 혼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영이 있고, 육신의 소욕과 정욕을 즐기는 육체의 몸이 있습니다. 몸은 마치 그릇과 같아서 영을 담는 그릇이라고 성경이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영과 사마귀의 영과 사람의 영은 제각각 그 성질이 다릅니다. 본 사역자는 오랫동안 이 영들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왔지만 분별을 올바로 하지 못함으로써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실제 하나님의 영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주 지극히 극소수에 불과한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사마귀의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은 이 세상의 주권자이기 때문에 막가파처럼 아주 끈질긴 놈이고 사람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며 무차별 짓밟아 매장시켜버리거나 죽여버리기도 하는 악질 중에 악질의 영, 악령입니다. 이런 악질의 영을 사람 스스로 분별하고 그 영들을 대적하여 독립해야 하지만 사람에게는 그런 능력이 처음부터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약시대를 열어 우리에게 이미 예수님으로 승리의 삶을 주셨지만은 사마귀의 영은 이를 인정하거나 믿지 못하도록 자기의 능력을 쏟아부어 교회들로 하여금 교란과 혼란을 주어 서로 충돌, 분열하게 하는가 하면 종교의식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치 마귀가 뱀을 통해서 아담을 죽여버린 것 같이 사마귀는 오늘날도 그런 방법으로 꾸준히 사람을 누가복음 22장 31절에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악령들은 사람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즐기며 또는 죄의 노예로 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들어 지옥으로 불러 들어가고 있는 것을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들은 하나님의 말을 하다가도 순식간에 자기의 말이나 사마귀의 말을 곧잘 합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그렇습니다. 찬송을 하면서도 역시 그렇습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하면서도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다가 사마귀의 말이 선포되다가 자기 말이 선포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그 말들은 어디로 흘러가면서 접목되어 어떤 결과를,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 시리즈는 언제까지 이어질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께 특별히 청원하는 것은 이 영의 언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은 이해하거나 알지 말고 무심코 자기 영에게 흘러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적은 사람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영은 이미 죽어 있고 혼으로 성경을 너무나 잘못 알고 있습니다. 혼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로마서 8장 7절에 하나님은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될 만큼 심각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무엇을 얼마나 잘 알든지, 네가 똑똑하든지 못 똑똑하든지 떠나서 너는 나와 원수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 이게 뭐예요? 잘못된 지식으로 자기가 자기를 죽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항상 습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 말씀을 이해하거나 알지 말고 받아 여러분 속에 챙겨달라고 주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많이 기도해 보셨습니다. 성경 읽어보셨습니다. 설교 들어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이모로저모로 할 만큼 여러분들 나름대로 열심히 다 해보았지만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거나 끄 하고 있다면 이제는 이 말씀으로 여러분 생각을 바꾸어보면 어떨까요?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무시되는 질문 중에 하나는 바로 자기 생각입니다. 생각은 마치 자동차의 엔진과 같은 것이어서 이 엔진에 연결되는 모든 장치는 엔진의 힘에 의해 가동되는 것 같이 사람의 생각 속에서 역사하는 그 힘에 의해 말이 만들어지고 손발이 움직여지고 그리고 나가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어떤 장치들까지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이 생각의 힘은 사람 자신에 의해 만들어지기도 하고 외부의 영인 천사나 마귀나 또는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지는데, 이 생각들을 사람들이 분별하지 못하고 이렇게 했던 저렇게 했던, 이 말을 했던 저 말을 했던, 행동을 이렇게 했던 저렇게 했던 다 자기가 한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의 힘은 이렇게 자기를 지배하고 다른 사람을 또는 어떤 것을 지배하는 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펼쳐놓고 보면 생각의 흐름이 삼각관계를 이루고 있는 현장을 언제든지 성경 각 책에서 많이 보입니다. 특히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은 마귀와 뱀과 사람의 삼각관계가 창세기에서부터 소개되고 있습니다. 마귀는 자기의 생각을 뱀에게 흘러 보내주고 그 생각을 받은 뱀은 하와에게 여과 없이 흘러보내줍니다. 이 말을 받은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대로 뱀의 말을 아멘하고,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죽어버렸습니다. 뱀이 하는 말은 하나님 말씀보다 더 설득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설득력에 의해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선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날도 교회를 분열시키고 파괴하는 자들이 바로 이런 유에 속한 자들이죠. 오늘날의 교회도 설교를 듣고 돌아서서 하와처럼 세상을 보며 자기 좋을 대로 생각하고 판단해 버리는 분들은 여지없는 하와의 후손들임을 증명하죠.
하나님이 에덴에서 입혀준 짐승의 옷을 오늘날도 겹겹이 껴입고 짐승 인간답게 선악과를 구하고 찾으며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증권에 투자하고 주식에 투자하고 거기 그곳에 투자하고 사행성을 즐기며 거짓말을 밥 먹듯 하며 판단하며 정죄하며 도박을 즐기며 자기 좋을 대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다 이 말입니다. 이 사건을 여기서 조금 더 깊이 관심 있게 들여다보면서 아쉬운 것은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셨고 뱀은 계속하여 하와를 설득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버리는 하와가 오늘 21세기를 사는 목사의 설교는 버리지 않겠습니까? 모든 생각은 운동하는 힘이 있습니다. 권세나 권력자의 생각은 그 파괴력을 측량할 수 없는 그만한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힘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큰 힘의 원동력이 어디서 비롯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자기 속에서 역사하는 생각의 힘에 의해서 비롯되는 거죠. 이 생각의 주인공은 나라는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생각의 주인이 되어야 내가 인간의 속성을 떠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야 비로소 자기 생각을 버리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나 자신을 위한 인생살이가 이제 나 자신이 부인되어지고 하나님의 영으로 시작하는 신앙생활로 바뀌게 되는 거죠. 신앙생활의 시작은 성령의 통치를 받으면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내 몸을 입으신 것은 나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나를 불러서 이렇게 살게 하셔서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일을 나라는 사람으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설교의 그 말씀을 목사의 말이 아닌, 설교자의 말이 아닌, 아하, 하나님이 지금 내게 말씀하시는구나로 인정하고 그대로 잘 듣고 받아서 그 말씀대로 따라야 그 말씀이 나를 그렇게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나라는 이 인간을 장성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 선물이란 하나님은 자기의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상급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려고 때에 따라 설교로 말씀하시고 또 하고 싶은 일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이런 모든 일의 기획안이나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그 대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돌려주시는 참으로 자비로우시고 사랑스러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소원, 생각을 주시고 그리고 그 생각을 내가 동의했을 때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데요. 이 시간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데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계신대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한다고? 소원을 준대요. 자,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계실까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계실까요? 네. 하나님이 영이죠. 그 영이죠. 말씀이 뭐예요? 영입니다. 우리에게 임하는 말씀은 지식으로만 임하는 게 아니고 생명의 말씀으로 임합니다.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지식으로 오신 하나님이 아니라 생명으로 오셨어요. 그 생명으로 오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생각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자, 들어봅시다. 빌립보서 2장 13절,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 생각을 주시고 그렇게 하신다. 이게 내가 무엇을 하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해야 할 때 생각나게 해주신대요.
이 생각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속한 것인데요. 이 생각은 사람의 몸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마치 자동차 엔진과 같은 굉장한 파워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괴력의 힘을 가진 생각을 우리들은 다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의 주인공이 누구냐 하는 것을 우리들이 진짜 알아야 돼요. 그 주인공이 사마귀냐, 천사냐, 나냐, 이걸 분별해서 우리들이 알지 못하면 순간 마귀의 말을 하게 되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첫째, 내 안에서 솟아오르는 그 생각, 첫째, 자기 생각. 둘째는 밖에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의 영들로부터 들어오는 생각. 그리스도인일 경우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그래서 이 세 개의 생각을 사람이 순간순간마다 분별해서 선택하여야 올바른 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생각을 사람이 즉각적 분별하여 그 생각에 따라서 운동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매번 실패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급격하고 우연한 생각을 즉각적 분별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네요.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볼까요? <clears throat> 화면에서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뭐하라? 더디하라. 여러분, 그런데 이게 그렇게 되던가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이런 일을 있을 줄을 아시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으며, 또 나는 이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대로 사라지지 않는 것인가? 기도를 안 해서일까요? 성경을 몰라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이 시리즈를 통해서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기 생각이죠. 자기 생각은 그 생각이 의로울지라도 성경은 사람의 생각을 질색할 만큼 거부한다라고 처음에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죠. 여러분, 질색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스스로 너무 잘 아시죠? 사람의 생각이 아무리 의로울지라도 그 생각을 하나님은 원수로 여기고 사망 선고를 하실 만큼 아주 하나님은 질색을 하십니다. 두 번째, 밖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예. 밖에서 들어오는 생각의 통로는 그야말로 헤일 수 없는 많은 소리들이 정처 없이 우리 귀를 통해서 들어와 생각의 파동을 뇌파에서 만들어냅니다. 그들의 생활 환경을 통해서 쉼없이 들어오는 갖가지 생각들을 스스로 분별하고 정리해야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실제 그런 분별 능력이 엄청나게 부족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영적 성숙도에 따라 속이는 영들, 침노하는 영들의 수준이 그만큼 올라갑니다. 어린아이를 상대하는 이 악령들, 초등학생을 상대하는 악령들, 고등학생, 대학생, 성인들을 상대하는 영, 예, 그 수준에 맞춰서 그 악령들은 사람들을 가지고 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온전한 신앙생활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와도 세상에서 들어오는 그 소리를 이기지 못하고 패함으로써 선악과를 향해 달려간 것을 볼 때, 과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의 소리에 굴복하지 않고 분별하여 승리할 수 있는지를 우리들이 고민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상의 소리를 따라간 하와의 죄성은 오늘날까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셋째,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입니다. 이 소원은 하나님이 인간 자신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정말 고난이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나 이 고난, 고통, 환란, 아픔, 핍박, 형용할 수 없는 영들이 우리 가는 길에 바리케이트를 쳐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겨쌈이라는, 가시덤불이라는 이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자, 얼마만큼 이 악한 악령들이 하나님 앞으로 가는 우리들에게 몹쓸 짓을 하는지 요한계시록 2장 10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계시하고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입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생명의 면류관 얻는 것이 쉽다 안 쉽다? 얼마나 어렵고 힘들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마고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평야지요. 평야지대, 농업이 주종을 이루고 있죠. 그죠? 논에 모내기를 하고, 그리고 그 벼가 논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농부가 열심히 돌보잖아요. 열심히 돌보죠. 그래가지고 잘 자라서 벼이삭이 맺힐 때, 맺히고 꽃이 필 때까지는 새들이 벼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모내기에서 잘 자랄 때까지는 그 벼에서 쪼아먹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새들이 관심이 없는데, 그 벼 이삭 속에서 이제 쌀이 생길 때 새들이 와서 쪼아버리죠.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 모인 많은 교인들이 신앙생활 잘하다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낙심하며 절망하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새들의, 이 악한 영들의 쪼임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수록 감사함으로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면 좋은데, 그대로 쪼여서 나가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쭉정이가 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마귀는 이런 괴물이라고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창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했던 것들이 바로 이 사마귀의 영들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 사마귀를 우습게 여기다는 그야말로 큰 코 다친다는 것을 우리들이 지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마귀는 보란듯이 예수님의 제자를 반역자로 만들어서 그로 예수님을 사들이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굉장한 모사꾼이요 능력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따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 제끼고 예수님의 제자를 다 꼬집어서 그로 예수님을 사들이는 이 사마귀의 능력. 이놈 마귀는 언제 어디서 오늘날도 누구를 통해서 우연하거나 급격하게 어떤 일을 나타낼지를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놈은 밤낮 구분 없이 사람 생각 밖에서 별의별 짓거리 다 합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 없어서 그런지 정말 어마어마한 상상 외에서 몹쓸 짓거리 하는 놈이 바로 이 악한 사마귀의 악령이라는 놈입니다. 여러분, 이놈에게 속지 않으려면, 이놈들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만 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기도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